난 눈이 나빠서 얼굴 참 좋지 않아. 아, 처음으로 제일 보인다. 그러니까 가자, 가자, 가자.
난 비가 한다, 한다, 한다.
아니, 잘 보인다. 번호가 잘 보이니까 이제 누군지 금방 알겠다.
어, 아, 그러네. 번호 잘 보이네.
번호가 보여가지고.
아, 이게 새로운 번호.
어, 어.
근데 여기선 역광이야.
아, 그러네.
그러니까 역광이 있네.
어.
해피.
역광이야. 우리 나도 눈부셔 지금. 아, 잘하자.
어디, 자, 아까도 구 학년 졌다 그랬어.
기량만 좀 발휘할 수 있었으면. 너는 뭐 이기고 있었대 근데 처음에.
그래서 우리도 사 대 일인가로, 사 대 일로 졌어.
그래? 아, 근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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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처음에 이기고 있었다 얘네.
야, 괜찮아, 괜찮아. 좀 이기고 올게요. 파이팅해.
아,
소리 크게 하자. 화이팅! 준서, 준서. 와, 가자, 가자, 가자.
아, 아이고, 아이고. 어, 좋았어.
몸 풀, 어, 아.
어, 어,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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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보이니 가자.
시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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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야.
뛰어 나가. 아.
오, 시우, 시우.
어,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쟤 당황했다.
잘했어. 어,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상대편 당황했다. 어, 어. 뭔가 좀 가벼워, 애들이. 그리고 너무 가벼워요.
어, 느낌 좋아.
아, 이, 원. 아, 우리 제이 자꾸 웜업 안 하는 거. 우리 준서야 여기까지 나왔네. 우리 든든한요. 가자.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근데 이런, 이런.
잘했어. 어, 어, 그럼.
보인이 불렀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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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야, 이 지금 패딩 선배인데. 유니폼을 못 바꿨는데?
야, 빨리 가, 달려가, 빨리 가. 가야지.
유니폼 못 샀는데.
어, 좋아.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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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가. 따라갈 수가, 따라갈 수가. 그래도 가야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그, 아니, 그래도 끝까지 뛰어야 돼.
어, 맞아.
중간에 막 가다 말면 안 돼. 선우, 선우, 선우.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시우야, 시우야.
아,
아이, 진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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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예! 아이.
어이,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준호, 잘했어. 슈팅, 슈팅 하자, 계속. 가자, 가자.
어, 잘했어, 잘했어.
제이.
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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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시우가 원래 십칠 번 아니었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십칠 번이었나?
근데 쟤네 옷이 왜 저래?
그니까 유니폼 안 갖고 왔는데 저렇게 그 뛸 수 있나 봐.
헷갈리게 해, 걔. 어, 주면 안 되나? 가운데로 주면 안 돼.
나 일반인이라 어떻게. <laughs>
나도 나가?
어, 그니까 나가 되겠네.
나, 나 한 번.
나 아이원이잖아, 뒤, 뒤에.
그니까 아이원이잖아.
이거 뛰어?
저기 저렇게 입고 뛰면 헷갈리는데 지금 되게.
어. 응. 저렇게.
음, 음.
뛰어도 일도 도움 안 돼.
달려, 달려. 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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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죠, 시우.
가자, 가자, 가자. 시우, 시우. 가자, 시우야, 시우야. 더 뛰어, 더 뛰어.
아, 너무 길게 줬어.
아, 너무 길게 됐어.
붙어, 붙어!
오, 선우야, 선우야, 선우야,
어, 됐어, 선우야.
옵션.
선우야, 가자, 선우야.
아이고.
아, 아, 아깝다. 어, 그래도 공격 많이 한다, 오늘.
응, 응.
좋아, 좋아.
뭔가 자신감이 뿜뿜 올라오고 있어.
어, 그리고 확실히 몸이 조금 더 풀렸어, 오전보다는.
언니도 뭐라고 말 좀 해요. 여기 조용히 둘이 들어가야지, 목소리. <laughs> 언니 맞죠? 언니라고 할게요. 팔십삼이에요, 팔십삼. 언니 맞죠? 네, 맞아요. <laughs>
왜 그래, 팔팔일 수도 있잖아.
어, 야야, 뭐 제발.
아니야, 언니, 언니 맞잖아요. 맞아, 그거 봐.
<laughs>
나 그런 보는 눈이 있다고.
아, 야, 야.
가자.
어, 그래, 잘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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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따라가, 따라가.
가자. 그렇지, 그렇지. 시우, 오, 시우, 시우, 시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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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 자, 오, 달려, 달려.
어!
어, 오,
아!
아, 걸렸어.
오, 오, 오.
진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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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준서야, 준서야.
어, 어, 자, 아.
같이 도와줘야지. 빨리, 빨리, 가자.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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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됐어, 어, 잘했어, 잘했어.
옳지, 제이야. 제이 잘한다. 제이가 제일 잘하네. 제이, 가자. 준서, 어, 몸싸움, 몸싸움.
쳐내, 쳐내, 쳐내. 어, 아.
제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
어떻게 영상은 다 까맣게 나와야지. 다 똑같아.
그러게.
아, 진짜.
아니, 좀 앞에 나와서 지금 어때?
앞이, 저 반대로 찍어야 되는데.
막자, 얘들아. 수비, 수비, 수비.
안 돼! 그렇지. 어이구.
어, 아니.
나이스. 코너킥. 괜찮아, 괜찮아. 막으면 되지.
아, 분위기는 우리 쪽이야. 그들을 남기자.
자, 막자, 막자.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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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오, 좋았어, 좋았어.
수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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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선호 가자. 뛰어, 뛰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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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옵사이드 보면서.
저기, 저기, 저기.
가자, 가자. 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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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우.
시우, 시우, 시우.
준서, 준서나 시우. 아, 너무 어려. 아, 패스가 좀 아쉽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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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돌아, 돌아.
어, 됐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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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 아니야?
아유, 안 보네, 안 보네.
네.
막자, 막자, 막자. 얘들아, 막자. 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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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야, 제이야.
어, 좋았어, 좋아.
옳지, 옳지, 가자.
아.
괜찮아. 백 쓰면 돼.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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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아이고.
어, 조심해, 조심해. 다치지 마.
어, 어,
어, 나오, 나오, 나오.
어, 맞고 나갔다.
아이언 볼.
그래요. 너무 밀어요.
괜찮나?
제이야, 제이?
어, 그런 거 같아. 괜찮아.
야, 싸가지 신경 쓰지 말래. 와서 봐줘야 될 거 아니야. 제이 화이팅!
아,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반대, 반대쪽. 전환, 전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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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아야, 아. 어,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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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빨리 가. 어디다 줘, 오인이.
야, 뛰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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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멀다, 너무 멀다.
어,
가자, 가자, 가자. 시우, 발에 걸려라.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시원대 패스.
어, 어, 뭐야, 쟤, 쟤 뭐야.
가, 가, 막아, 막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제이 코너, 제이 코너, 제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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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이원 거. 아이원, 아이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유, 화이팅.
뭐이, 뭐이, 뭐이. 가자, 유나 가자, 유나 가자.
허리슛, 허리슛. 아,
때려!
어, 때려.
와! 오! 이선우! 이선우! 선우야! 자, 선우가 한 골!
우, 좋아, 좋아.
잘했어.
어, 정신 코치님 째려본 거 아니겠지?
자, 이제 여기까지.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저렇게 원래 입으면 되는 거야? 난 지금 너무, 너무 아까 딱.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우리도 주호가 그 유니폼 잊어버렸어요. 그 와서 잊어버렸다는데 안 가져온지 뭔지 모르겠어. 한 번도 안 입은 상태에서 잊어버렸어.
때려!
그래서 지금 파란색만 입는 거예요, 일부러.
그치.
예, 봐봐.
왜냐면 주호가 못 들어오니까 그래. 우리 원래 하얀색이 우리 메인 유니폼이잖아요. 근데 걔 때문에 우리도 안 입고 있는 건데. 그리고 오늘 사실 하얀색을 입었으면 더 맞잖아, 얘네랑.
제발. 맞아.
근데 못 입은 건데 지금 이것도 검은 아무것도 아닌 그냥 파란.
언니 괜찮아. <laughs>
우리 이기고 있잖아. 괜찮아.
어.
만약에 우리가 지면 물어보자.
지면? <laughs> 지면 물어봐?
<laughs> 이게 물어보지 말고.
무효라고, 무효라고.
어, 안 물어볼 거야.
아무. <laughs> 어, 분위기가 물어보고 지금.
아니야, 아니야.
언니 물어봐도 그래요야. <laughs>
아유, 잘하네. 또 하네.
어,
아까보다. 아유, 이게 애기들.
조끼 벗으니까 더 가볍네.
어, 가볍겠죠.
아, 아. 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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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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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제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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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제이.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시우, 시우 간다, 시우, 시우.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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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람이 없네, 진짜. 아, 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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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아, 안 돼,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누가 받았어?
어, 받았어, 받았어.
진규인가? 진규가 받았어.
좋아, 좋아.
응. 우리 지금 계속 이만큼 올라와서 하고 있잖아. 응. 그렇죠, 괜찮아, 괜찮아.
어,
끝까지, 끝까지,
아.
어,
괜찮아. 너무
보이네. 아, 나 없어. 사람이 없어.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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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어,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준서 거야, 준서 거.
때려!
아, 괜찮.
아. 우와!
오! 오! 곽준서, 곽준서. 네, 알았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알았어. 딱 커트를 해주네. 어.
알았어.
오, 이 대 영이네.
어,
저기 팀이 된지 얼마 안 됐나 봐요.
맞아.
저기.
조그맣게 받아야 되나? 어. 어. 오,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쟤, 쟤 빠르다. 쟤 빠르다. 왔다 갔다. 오윤이 따라잡았어.
아유, 춥다, 추워.
반대쪽, 반대쪽.
가자.
준서도 있어, 준서. 안 돼, 안 돼. 어, 주면 안 돼.
아, 우리 가운데로 주면 안 돼.
안 돼!
가운데 안 돼.
가운데 주면 안 되지.
아, 다행이다.
나이스.
어, 가운데는 주셔서 안 돼.
어, 가운데 주면 안 돼.
아, 나이스, 나이스.
어디 크게 웃어요? 사고났잖아요. <laughs> 아, 추워. 가자, 가자. 오윤이, 오윤이. 가자, 가자, 가자. 오, 아, 오, 준서, 준서, 준서.
아, 아, 오, 아, 주한테 딱 연결됐어야 되는데. 좋아. 아, 아, 어, 뭐야.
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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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아우, 추운데. 아우, 귀 빨개졌어. 엄마, 출발.
혼자, 혼자 있어. 그치, 그치. 좋았어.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윤이 간다, 윤이 간다.
아니야, 저기, 저. 가, 빨리 딸, 아, 빨리 달리라는 건데, 뭐, 너무 늦게 달렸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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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응, 응, 응.
더 빨리!
오, 오, 아까도 저기였네.
그렇지!
나왔다, 나왔다. 저기, 선우.
선우야, 선우야, 선우야.
아니, 저기. 시우한테 줬으면 됐는데, 나와 있었는데.
아이고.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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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 선우. 오늘 선우 개인기 장난 아니야? 응? 어, 선우, 선우, 이 선수. 왜 그래, 그래. 왜 이렇게 정신없어? 왜 이렇게 정신?
어이구.
어, 얼굴, 어, 어, 정신이 이름.
어,
나와, 나와. 저기서 나와.
빨리 나와. 그 퍼, 퍼져, 퍼져.
그냥
퍼져야지.
반대, 반대.
가자, 가자. 제이야, 제이야, 가자. 제이야, 가자. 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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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서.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때려, 때려!
그렇지. 준서 가자. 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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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서. 됐어, 이 정도 됐어? 너무 세게.
어, 이 정도, 이 정도면 됐어.
어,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됐지. 너무 세게. 좋아.
우!
쌈대요.
<laughs>
쌈대요.
올려.
뭐라고 하는 건데?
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런 건가?
분위기 올려, 분위기 올려.
분위기 올려, 화이팅.
분위기 올려. 이렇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오, 커트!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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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커트!
시우, 시우, 시우. 시우 거다, 시우 거.
어, 어, 아, 시우한테 더 빨랐어야 됐는데.
아, 조금 짧았다.
안타깝다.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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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아웃, 아웃. 아이언 거. 아이언 거.
껴주래.
안 들리나 봐, 그치?
아이고.
호이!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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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었어.
어,
뺏었어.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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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킥, 프리킥. 좋다.
좋아, 좋아. 프리킥.
저 아이는 유니폼도 다르네. 초록색이 혼자.
야, 유니폼이 아니야, 저거는.
속에 입은 거.
그냥 자기 옷 입은 거야.
골키퍼인가?
야, 앞쪽에 했어.
Second 보여, 세컨.
야, 골대 쪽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누가 한 명. 그래서 놓쳤을 때 바로 가야 되는데.
응, 응. 홈으로 뭐라 하지 말고 말하지.
<laughs> 어, 우리 코치님이 얘기하겠다.
그래, 우리 끝이 아니잖아.
<laughs> 코치님 목소리 안
나도 모르게 막
어, 들어갔다,
들리잖아.
들어갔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어.
그치?
한 번 더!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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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아, 아,
하나!
시우야, 시우! 임시우! 오윤이! 임시우! 환상의 건비. <laughs> 자, 사 대 영.
아. 와, 사실, 와,
저, 저.
와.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럼, 그럼.
오늘 고기 먹여야겠네.
아, 그러니까.
그래. 오늘 고기 좀 먹여야 된다고요.
오늘 고기 먹이고 싶다, 진짜.
진짜 먹여줘.
고기 먹이고 싶다.
얼마나 먹고 싶겠어.
맞아.
돼지갈비 다 좋아.
어제 미치 아빠 오셨잖아, 오늘.
아, 맞다. 오늘 미치 아빠 오셨다.
걔네가 이겨야.
아, 맞다. 아, 맞다. 저쪽 이겨야 되니까 미치 아빠가 되는 거야.
아, 저쪽 이겨야 돼.
지면.
어, 우리 여기 사람이잖아. 어, 여덟 명이니까 네 명이 이제 교체되면 있어야겠다.
아이고.
감독님도 여덟 명이라고 근데 우리 감독님 감독님 때문에 아쉬워 죽겠어. 진짜. 아, 뭐야. 뭐야, 코너킥이야? 어, 코너킥이구나.
왜 축구화를 신었을까? 풋살화 신었길래.
뭐. 야, 니네 빨리 올라가야지. 왜 가만히 있어야 돼.
아, 여기 봐봐. 우리 지금 김포잖아.
응.
옆에도 김포 두 개.
야, 김포가 두 명이야. 다른 김포구나.
빨리 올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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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그렇구나.
오, 좋아, 잘했어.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아.
신경 쓰이지.
오, 커트, 커트, 커트.
아이고.
어이, 어레레레, 안돼, 안돼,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막아야지, 막아야지.
아, 이건 안 돼.
어이.
막아야 돼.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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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제이, 제이 잘한다.
됐어.
제이, 제이, 제이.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아, 그래서 그러면 힘들어.
빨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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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 돼, 안 돼. 아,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옵사이드. 태미가 잘하는 옵사이드.
어.
<laughs>
<laughs> 일곱 개 옵사이드 했다고?
어젠가 일곱 개 했잖아. 너, 너 아픈 날 난리 났어.
어, 옵사이드 많이 했어.
아, 그래?
야, 김태인, 너 뭐라 어, 너 옵사이드 몇 개라. <laughs> 내가 소리 많이 안, 말이 안 해. 그러니까 그걸 모르는 거야, 그 라인을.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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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계속 하더라고. 그래서.
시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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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시우 거다, 시우 거, 시우 거, 시우, 시우야 좀 더 빨리.
아유, 언제 달려. 앞에 봐.
가자, 맞아. 어, 형빈아, 형빈아, 막아, 막아.
그렇지!
그렇지, 막아, 막아.
어, 이거. 아, 어, 됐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안 돼.
어이구, 고고고고고고고.
어, 잘했어. 어, 잘했어. 잘했어.
어이구.
근데 아까 그거 왜, 왜 그렇게 된 거예요? 이 라인, 라인이, 라인이 내가 이거 확인하고 있어요. 아, 그 라인 안에서. 아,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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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옵사이드.
아, 옵사이드.
아, 나 누구신가 했더니, 아, 준호 아버님이구나.
아빠, 아빠.
아, 나 뒤에서, 뒤에서 오른쪽, 왼쪽, 그래서, 어, 딱 맞게 우리 아이원 얘기하시는데, 나 준호 아버님이셔서.
잘라.
가자, 형빈아, 형빈아. 박아! 그렇지!
잘라, 그렇지.
가자! 했어, 했어! 시우한테 시우!
우리 쉬, 쉬, 쉬.
시우, 시우! 가자, 가자! 시우야, 가자! 형빈, 형빈, 네가 해! 네가 해! 그냥 네가 해! 네가 해! 할 수 있으면 해!
현민아, 씨.
형, 빨리
한 번 더.
어, 쉬.
시우야, 시우야!
아이고, 야야야야.
시우야, 시우야! 같이 도와줘야지, 옆에서!
한 번, 아유, 아이고.
서 있으면 안 되지! 하, 진짜. 그래! 앞 같이 가야지. 뭐 하는 거야? 볼 줄을 몰라.
너 모르잖아.
아, 아니야.
<laughs> 모르잖아.
나도.
아니야, 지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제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laughs> 어, 나도 그 생각이야. 아직 전반전도 안 끝났어.
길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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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때문에.
아,
어.
아까도 약간 바람 때문에 들어간 것 같아.
어, 어, 맞아. 아, 바로 많이 가자, 제이 거다, 제이 거, 제이 가자, 제이 가, 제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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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시우야, 시우야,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아이고, 저게 뭐냐.
아유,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주호, 주호 거, 주호 거, 주호 거, 주호 가자. 형빈이한테? 아니야. 주호, 주호. 누구한테 주는 거야? 어.
아이고, 그거 어디야. 그렇지. 좀 벌려라.
그래, 천천히 해, 천천히. 아, 너무 길었어.
아유. 어!
괜찮아, 괜찮아. 살아있어, 살.
끝까지 가라.
아,
그 여자분이신 거지? 목소리 긁어주다가.
준비도 안 하고 서 있기만 해.
어이구, 끝났다.
아, 끝났어.